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손오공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잘 아시다시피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면서 아, 손오공이 새로운 손오공으로 거듭 태어나는 그런 건의 상황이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최근에 주가가 물론 상승을 했습니다만은 여기서 더 여력이 있는 것인지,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영상의 후반부에는 잭팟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아, 이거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백조 시장권과 관련된 종목이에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손오공 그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과 뭐 계속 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손오공 이슈가 일단 들어와 있고 최대주주 변경하고, 네, 앞으로 굉장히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자세하고 신속한 정보도 필요할 거고요. 네, 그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손오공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여러분과 끝까지 제가 가면서 도움을 많이 드릴 거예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 그 최대주주가 변경이 결국 되면서 인수한 가격이 얼마예요, 여러분? 네, 인수한 가격이 얼마, 얼마입니까? 결국요, 지금 따져보면은 여기 공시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자, 가격이 지금 현재 시세 대비해서 꽤 높아요. 이천사백구십오 원이에요. 지금 주가가 올랐다곤 하지만 천백사십구 원입니다. 인수 가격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이치케이 모빌리티 컴퓨터가 인수한 가격이 그 양수도 계약상으로 보면은 지금 시세의 더블입니다. 더블. 근데 물론 이제 플러스 알파, 뭐 경영권 때문에 이제 플러스 알파가 이제 붙었다고는 하지만, 자, 그 정도의 그 인수 가격이라고 한다면은 이 손오공에 대한 가치도 이제 상당히 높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죠? 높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일단 그 주가 흐름에 이제 강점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음, 근데 이제 문제는 손오공이 지금 현재 육백이십일억의 시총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이 시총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시총 기준이 특정한 기준에 미달할 경우는 퇴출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시총 기준이 있거든요. 상폐제도 계산.
시가총액 기준, 네, 이런 것들이 자꾸 바뀌어가요. 당장은 아니지만 시총 기준이 어느 일정 수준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이제 상장을 계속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도 전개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 따라서 지금은 손오공 입장에서는 기업 가치를 높여서 시총을 위쪽으로 해야 돼요. 그렇다면 뭔가 그 신규 성장 동력이 필요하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클라세오토를 결국 인수를 하면서 폭스바겐 딜러사죠. 그러면서 이걸 통해서 이제 매출 이익을 늘려서 기업 규모를 좀 시총을 좀 올리려는 그런 시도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긍정적 요인이 있다는 거 생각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유월 오일 날 닌텐도 스위치 투가 몇 년 만입니까 이게? 굉장히 오랜만에 발매가 되는데, 자, 이 건과 관련한 모멘텀이 존재한다 이겁니다. 여기 제가 기사 아티클을 좀 보여드리지만 유월 오일에 유월 오일에 출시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건들이 아직 남아있기는 해요. 남아있긴 합니다. 다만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거의 두 배 이상 시세를 이미 급등을 했고 대량 거래 발생했다. 여기서 매집을 했다면 여기서 매도를 한 그런 패턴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또 조정을 보일 것인지 아니면 이 좀 흔들었다가 다시 이 차 상승을 계속 가져가는지, 네, 이 부분을 checking을 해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일단 뭐 양수 가격이 높은 거 뭐 이런 부분 다 좋아요. 그리고 재료가 살아있는 거 다 좋습니다. 하지만 주가 자체가 지금 더블 이 두세 배 정도 시세를 냈기 때문에 여기서 흔드는 과정을 우리가 잘 보고 그 다음 이 차 또 큰 시세가 나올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타임 같아요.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요 부분을 앞으로 그 장중에 checking을 해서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걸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자, 손오공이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리죠. 그죠? 장중에 긴급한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손오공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과 끝까지 갈 겁니다. 그러면서 도움을 드릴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광, 아, 따로 당상이에요. 네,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예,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